요즘은 이제 회복 탄력성의 심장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두 개의 심장이 잘 뛰어야 된다. 육체의 심장, 회복 탄력성의 심장. 요 두 개만 잘 뛰면 우리가 힘있게 살면서 마음도 힘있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성이 살아야 소통이 잘 되고 창의적 사고가 나으니까 결정을 잘 할 수 있고 또 집념 때문에 행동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미래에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. 회복 탄력성의 심장이 잘 뛰면 좋은 거는 위기 후 성장이 일어나는 거거든요. 회복 탄력성은 전 연령대에 그래서 필요합니다. 저는 제일 필요한 게 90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90대의 회복 탄력성이 떨어지면요, 인생의 기억이 이렇게 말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막 잘못 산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가 있고, 내가 아무리 잘 살고 여러 가지가 있어도 이게 노화라는 큰 인생의 위기는 사실은 나이가 들수록 좀 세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사춘기도 이제 개념 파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인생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춘기고 사후 세계에도 사실 회복 탄력성이 필요할지 없을지는 우리가 알 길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그냥 태어나는 순간 끊임없이 위기 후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복 탄력성의 심장, 뭐 더 편하게 얘기하면 마음의 심장이 잘 뛰어줘야죠. 그 심장이 잘 뛰어질 수 있다면 그건 선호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계속 직장 생활을 할지 아니면 내가 창업을 할지의 부분은요.